Your pretty eyes make me smile, and your little fits make me stay with you. Eyelashes.
안녕하십니까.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홍보부 한아름 식기부원 김지민,
윤초은입니다. 오늘은 싱가포르 해외 취업반에 대해 궁금증을 풀어드리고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해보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싱가포르 해외 취업반에 대해 알아보러 가볼까요?
싱가포르 해외 취업반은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실제로 현지에서 실습을 경험하고 글로벌 호텔 업계에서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이론 수업으로 영어 실력을 기를 수 있어 미래의 서비스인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호텔 실습, 정기적인 단어 시험, 영어 말하기 테스트, 토익 스피킹 등 다양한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정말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수업인 것 같아요.
지민씨, 싱가포르 해외 취업반의 자격 요건은 어떤 것이 있나요?
싱가포르 해외 취업반의 자격 요건은 토익 550점 이상, 토익 스피킹 110점 이상, 학점 3.0 이상이라고 합니다.
또한 한양여자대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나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이 가능하며 지원서 작성 후 면접을 통해 최종적으로 선발되게 됩니다.
최종 선발이 되면 본격적으로 해외 취업에 대한 준비를 할 텐데요. 교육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싱가포르 해외 취업반은 면접을 통해 선발되며 최종 선발이 되면 해외에서 원활한 소통과 실습이 가능하도록 어학 공부에 더욱 집중하고 있답니다.
이미 많은 학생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싱가포르에서 좋은 경험을 쌓고 돌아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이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현지에서 인턴십을 통해 실무 경험을 쌓고 졸업 후에는 싱가포르나 해외 취업의 기회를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싱가포르 해외 취업반은 국내 호텔 이직도 가능하며 외항사 승무원 취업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싱가포르 해외 취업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지민씨?
체계적인 실습과 이론 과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니 서비스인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글로벌 경험을 쌓고 싶어하는 모두가 꿈꾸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요. 입시생 여러분들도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한층 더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홍보부 한아름 식기부원 김지민,
윤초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